안녕하세요, 솔아입니다. 오늘은 아주 따끈따끈한 신상 이니스프리 비비드 코튼 잉크 새로운 가을 신상 5가지 색상 리뷰를 가지고 왔어요. 이번 신상과 그리고 이전에 6에서 10호까지 색상 중에서 제가 비슷한 색상을 골라서 비교도 해봤으니까 끝까지 꿀정보 놓치지 마세요. 먼저 11호 로지 베이지 메이플 색상은 신상 5가지 색상 중에 유일하게 퍼플 핑크톤의 색감입니다. 취향을 굉장히 많이 탈 것 같은 색상이지만 이전 색상 중에서 9호랑 비교를 해보면 색상 이름에 로지가 들어가서인지 이전보다는 조금 더 채도가 있고 훨씬 더 바르기 쉬운 컬러로 나왔어요. 자세한 색상 비교는 영상 후반을 참고해주시면 되고요. 평소 뮤트한 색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신상 중에서는 가장 마음에 들어하실 것 같은 색상입니다. 입술 발색에서는 밝기가 낮은 부분이 실제 색감과 비슷하니까 참고해주세요.
Ho, this is Chuck, and I'm back on the scene with the
다음 12호 피치 베이지 메이플 색상은요. 5가지 색상 중에서 가장 색상을 설명하기가 좀 오묘한 색이더라고요. 이번 신상 중에 메인 색상으로 밀고 있는 으깬 장미 립이라 불리는 색상인데요. 말 그대로 말린 장미가 아니라 장미를 으깬 그 딥함에 베이지빛을 섞으면 나올 만한 색상입니다. 이름에 베이지가 들어가서인지 확실히 색감에서 약간 mellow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이니스프리 모델 유나님의 퍼스널 컬러가 봄 웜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신상 색상 중에서 그나마 이 12호가 가장 잘 어울려서 메인 컬러로 삼으신 것 같습니다. 다음 13호 노을빛 스칼렛 메이플 색상은 이름을 가장 찰떡같이 잘 지은 색상인 것 같아요. 이름에 있는 모든 색상이 이 13호의 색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신상 색상 중에서 가장 오렌지빛을 띠는 색상으로 그만큼 채도가 가장 높은 느낌이 드는 색상입니다. 기존에 다홍색이 잘 받으셨던 분들이 구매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주의하실 점이 시간이 지나서 입술 테두리가 우리가 매운 걸 먹고 나면 되는 그런 상태 있죠. 약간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한테만 그럴 수도 있는 거니까 테스트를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립 라인을 잘 따서 풀 립으로 발색해주시면 이런 현상을 좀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14호 브릭 브라운 메이플은 말 그대로 우리가 잘 아는 벽돌 레드 색상입니다. 앞선 13호 색상에서 오렌지빛보다는 레드톤을 더 많이 가미하면 나올 만한 색상이고요. 기존의 가을 웜톤이시고 브릭 색상을 좋아하시던 분들이라면 무난하게 잘 어울리실 색상입니다.
후반부의 전체 색상 비교해서 보시게 되시겠지만 12호와 약간 유사함을 띠는 것 같지만 12호가 조금 더 부드럽고 베이지빛이 많이 도는 색상입니다. 14호는 밝기가 다운된 모습에서 보시듯이 더 딥하고 분위기 있는 느낌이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15호 칠리 브라운 메이플은 신상 색상들 중 가장 딥한 톤의 레드입니다. 우리가 아는 그 맥의 칠리 색상보다 더 레드톤이 많이 도는 편인 것 같고요. 그래서인지 cool tone, warm tone의 구분 없이 바르기가 좀 좋은 색상인 것 같아요. 더 가을의 분위기를 내고 싶으시면 full lip으로 꽉 채워서 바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그라데이션해서 발라도 굉장히 예쁜 색이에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번 신상 중에서 15호가 가장 무난해서 마음에 들었어요.
It's all beat and all talk. It tells you a story and makes you want to dance. Steve Fox examines
이렇게 해서 5가지 개별 발색을 살펴봤고 전체 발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평소에 핑크립을 좋아하셨던 분들이라면 조금 아쉬우실 법한 색조합이지만 이런 색감 때문에 가을만을 기다리셨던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색 구성입니다. 착색은 심한 편이 아니었고요. 11호 로지 베이지의 경우에만 핑크 착색이 살짝 있는 편이었습니다. 강하게 지우면 충분히 다 지워지는 정도였고요. 그러면 이제 기존에 제가 리뷰했었던 6에서 10호와 함께 비교를 해볼 텐데 딱 립 틴트 색상만 두고 봐도 확연하게 나는 차이는 6에서 10호 때는 굉장히 뮤트한 톤이 많았어요. 채도가 낮아서 탁한 편이기 때문에 사실 이번 신상보다도 더 호불호가 많이 갈릴 만한 색상들이었는데 이번 가을 신상은 채도를 전체적으로 높여서 출시를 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이 중에서 브릭 브라운 톤의 비슷한 색상을 비교해봤는데요. 먼저 봄 신상에서 가장 핫한 반응을 일으켰던 10호 홍차 브라운 튤립 색상과 이번 가을 신상 14호 브릭 브라운 메이플을 비교해보면 14호가 훨씬 더 레드톤을 띠고 있어요. 그렇다면 레드톤이 조금 더 적었던 13호와 비교를 해보면 어떨까 해서 발색을 해봤는데요. 13호와 14호의 중간을 만든다면 홍차 브라운 튤립 색상이 될 것 같았고 10호와 13, 14호의 큰 차이는 채도에서 느껴지는 거 좀 보이시나요? 10호가 미세하게 탁한 느낌이 들죠. 마지막으로는 자주빛의 색상들을 비교해봤는데요. 7호 핑크 튤립 부케 색상과 9호 빈티지 플럼 튤립, 그리고 이번 신상에서 유일했던 11호 로지 베이지 메이플 색상을 비교해봤습니다.
7호는 확실히 베이스로 발라도 될 정도로 굉장히 mute한 핑크톤이고 빈티지 플럼 튤립은 이름에서 보시다시피 플럼빛에 가깝습니다. 11호는 누가 봐도 rose 색상이 좀 더 보이죠. 가장 무난하게 바르기 좋은 건 역시 이들 중에선 11호인 것 같고요. 7호에 11호를 발라도 예쁠 것 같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이니스프리 신상 립을 색상 중심으로 리뷰해봤는데요. 색상 이외의 발림성, 지속력, 텍스처는 제가 더보기란과 댓글에 추가해 놓을 테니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다음에 더 알찬 영상으로 만나도록 해요. 그럼 안녕!
The new sound of the 80s. Suddenly you hear it everywhere.